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노이에 살고 있는 박상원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구일 일요일. 이게 지금 문 앞에까지 물이 들어온 거예요. 제가 베트남에 이천육 년, 오 년, 육 년부터 있었는데 칠 년, 팔 년인가 이천팔 년도에 십오 일 동안 비가 와서 이게 넘친 적은 있어요. 이렇게요. 들어온 적은. 근데 지금 비가 와, 오 분 전에 와서 밖으로 쓸어냈는데 차가 지나가니까 물이 들어와서 제가 막아놓은 거야. 실제 상황입니다. 지금 그리고 문 닫고 보이시죠 지금? 이 바다가 아니에요. 문 닫고 정전이 됐어요. 지금 가게가 정전이 된 상황에 지금 물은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물은 계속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실제 상황입니다. 와, 이거는 어떻게 말할 수 없다. 왜냐면 나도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게, 이걸 할 수가 없는 게 물이 들어오는 거 어떻게 막을 수가 없어 지금. 여러분 우선 앞에 좀 막겠습니다. 여러분 여, 잠깐만요. 여기까지 할게요. 예. 제 손 나이트가 전에 산, 사놓은 나이트가 있는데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볼게요. 먼저 나이트 보고. 와, 됐다. 여러분 우선 이걸로, 이걸로 해놓고 좀 뭔가 좀 해볼게요. 잠시만요. 수건을 더 갖다 놔야겠어. 그나마 다행인 게 제 유튜브를 찍던 놈이라, 아, 조명이 하나 있었어요. 조명이 하나 있었고 저것도 조명이 하나 있는 거고, 제가 이렇게, 어, 호롱불 하나 만들었어요. 호롱불을. 예, 호롱불을 만들어서 이 호롱불도 있죠. 이 촬영하던 유튜브 하던 사람이라 이게 있어요. 제가 사 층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 층으로. 하, 지금 이, 여기 빛이 안 들어와. 여기는 빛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 예. 빗소리가 들리네요. 와, 실제 상황입니다. 실제 상황이야. 실제 상황. 밖에는 빛이 있어 지금요. 어디 지금 밤이 아니야. 여러분 지금 옥상이 실제 상황이에요. 네, 실제 상황이야. 와, 씨발 지금 이게 지금 실제 상황이에요 여러분. 나, 나 이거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어? 실제 상황인데? 와, 씨. 여러분 오늘은, 오늘은 뭐, 뭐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와, 이 짧은 순간에 이, 이 사람들 봐요. 다 멈춰 있잖아. 야, 이 집 앞에 스테이크 집밥 물 다 들어온 거 봐 여기. 아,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 이거. 어? 아, 이게 실제 상황이에요. 예. 여기만 그런 게 아닐 거야. 다 그럴 거야 아마. 제가 보이는 게 이게 다인데 사람들 다 이렇게 있잖아. 집 못 나가고. 저희 가게까지 물 들어왔잖아요. 아, 스트레스 받아요. 진짜 스트레스 받습니다. 아, 차 간다, 차 간다, 차 간다. 아, 여러분 이게 하노이의 지금 실제 상황입니다. 장난 까는 거 아니에요. 실제 상황이에요.
아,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